네, 밤사이 겨울비가 내렸는데요. 지금도 비는 계속 내리고 있습니다. 비의 양은 오 밀리미터 미만으로 적은 편이고요. 이 비는 낮이면 대부분 다 그칠 것으로 보입니다. 특히 비 때문에 도로면이 미끄러운 곳이 많습니다. 오늘 안전운전 하셔야겠고요. 비구름이 이불 역할을 해주면서 아침 기온은 어제보다 최대 육 도가량 더 올라 큰 추위는 없겠습니다. 낮 최고 기온은 창원이 십 도, 진주 십일 도가 예상이 되고요. 경남의 미세먼지 농도는 보통 수준을 나타내고 있습니다. 레이더 영상입니다. 비구름대가 경남 전 지역에 드리워져 있고요. 남해 쪽으로는 비구름이 비껴가면서 일시 소강 상태를 보일 때도 있겠습니다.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. 아침에는 비교적 포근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. 김해 구 도, 함안은 사 도에서 시작했습니다. 낮 최고 기온은 밀양 십일 도, 창녕은 구 도로 어제보다 이 도가량 낮겠습니다. 서부 지역입니다. 아침에는 우산을 꼭 챙기셔야겠고요. 낮 최고 기온은 거창 구 도, 합천은 십 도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. 바다의 물결은 남해 동부와 동해 남부 전해상에서 최고 이 미터까지 일겠습니다. 네, 아쉽게도 크리스마스에 눈을 기대하긴 어렵겠고요. 기온은 갈수록 떨어지겠습니다. 이번 주 주말에는 강추위가 예상이 됩니다. 날씨였습니다.